아, 오늘은 십육 강을 하려는 건 아니고요. 우리 집 꽃가미가, 고양이가 너무 빨리 저를 깨웠습니다. 짧은 시간에 뭘 할까 하다가 그냥 멍 때리고 있었는데 십육 강에서는 핏을 짬뽕하는 것을 보여드릴 텐데 얘는 문자잖아요. 오브젝트의 확장을 선택하면 이 짬뽕이라는 글자가 확장할 수 있게 이렇게 활성화되거든요. 삐죽 끌어당겨 보겠습니다. 삐죽 짬뽕이라는 글자가 아주 강렬해졌죠. 이게 십오 강에서 심볼에서 불러낸 아몰자를 확장하여 수정하면서 그때 말씀드린 문자를 선택해서 오브젝트 확장 눌러서 문자 디자인, 아, 문자의 모양을 디자인한다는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그 내용이고요. 저는 십육 강 핏짬뽕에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